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볼 주제는 하나님이 돌보시는 일입니다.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도, 모든 것이 다 채워져 있어도 마음이 움직이지 못하면 몸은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아무리 하나님의 일이어도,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어도 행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게 제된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고레스를 통하여 귀한 명령을 받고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주어졌음에도, 예배를 다시 드리고 공사를 시작했음에도 그들을 방해하고 협박하는 세상의 모습에 그들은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 처음 귀환하고 다시 성전을 쌓다가 중단된 지 약 십오 년 후에 다시 성전을 쌓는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방해와 협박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도우셨던 일들이 진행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그들과 함께 있고 말씀을 통하여 그들의 마음을 돕기 시작하자 다시 성전 쌓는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다고 행할 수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재정과 시간, 능력과 모든 제반사항이 다 준비되었다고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거기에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마음이 안정되지 않으면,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것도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마음의 평안, 마음의 안정은 어디에서 찾아오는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그 말씀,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게 만들고 그 말씀이 우리가 행동하게 만듭니다. 말씀이 존재하면, 말씀이 가득하면, 말씀이 함께하면 사실상 세상이 준비되어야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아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행동할 수 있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이미 마음이 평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청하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 그들을 하나님이 돌보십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십니다. 그때에는 그 어떤 방해 세력이 찾아와도, 그 어떤 두려운 일이 찾아와도 겁낼 것이 없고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완성하는 일에만 몰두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모든 것이 준비되었을 때가 아닌 말씀이 내 마음을 감동시켰을 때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마음으로 붙잡고 움직인다면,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일을 돌보아 주십니다. 이때에도 세상의 모습은 동일합니다. 여전히 방해하려고 하고 여전히 훼방을 놓기 위하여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다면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모든 순간에 우리를 돌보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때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의 모든 순간을 지키시는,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불꽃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